아이라이너. 이게 핵심이에요. 사실 좀 되게 섹시해 보일 수 있는 포인트랄까? Yo, 제이슨 파크입니다. Uh, today eight A M 오늘도 열심히 일해야 되기 때문에 sm 출근 전 간단한 제 uh, my makeup routine. 많은 저 제이슨의 팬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Jason, which makeup do you prefer? Do you do self makeup? Please do get ready with me. 이렇게 이제 해외 팬분들이 많이 좀 ask me 해주셨는데, so today my Jason's makeup routine and morning routine and 촬영장도 가고 샵도 잠깐 들을 수도? Yeah. So let's go. Jason's vlog. So 저는 일단 아침에 샵을 가기 전에도 저 제이슨은 좀 더 시간이 많이 남으면 셀프 메이크업, 메이크업을 살짝 일 차적으로 제가 하고 샵에 가는 편이에요. 원장님도 굉장히 좋아하고 맨날 맨날 그래요. 맨날 제이슨 메이크업 왜 이렇게 잘 됐어? 막 <laughs> 오늘 한번 셀프 메이크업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뭐야? 이게 다 뭐지? So first, uh, my favorite lens. 아무래도 제가 이제 연습생이고 좀 신인 아이돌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돌 렌즈 좀 가끔 껴준다 할까? 레드카펫에서 사진 찍힐 때 되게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전 렌즈를 먼저 끼고 메이크업 시작하는 편이에요. 렌즈 끼고 이제 이거는 제가 자주 쓰는 눈썹 그리는 거예요. 눈썹. 제가 아무래도 눈썹이 좀 많이 약해요. 그래서 좀 눈썹을 늘 그릴 때 좀 진하게 그리는 편이랍니다. 꺼내서 어? 어, 어. 이건 아이라이너인데요. 마무리에 항상 그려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눈 주변에 blending 해주는 거. 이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죠. 스타일 난다. <laughs> 이건 이제 블러쉬. 블러쉬? 아무래도 제가 피부가 좀 dark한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 블러쉬로 눈에 이렇게 생기를 좀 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아무래도 어, dark circle. 아무래도 제가 요즘 음악방송 막 이런 스케줄들이 많기 때문에 dark circle을 죽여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shading. Shading도 중요하죠. <laughs> 아무래도 이 카메라에 잡힐 때 shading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얼굴이 좀 커 보일 수도 있고, 사실 저희 연습생 친구들끼리 얘기할 때도 그렇지만 얼굴이 좀 작은 편이긴 해요. 하지만 그래도 사람의 욕심이란 게 <laughs> 어쩔 수 없는 편이죠. 이 shading을 이제 여기 세 가지가 있잖아요. 이렇게 제 피부톤에 맞는, 피부톤에 맞는 색깔로 좀 어두운 색깔과 이 중간 색깔들로 이렇게 브러쉬에 이렇게 해서 코를 좀 높여주는 역할도 해요. 어때요? 저 성형한 것 같죠? 벌써 화장이 최고의 성형이라는 게 괜히 있는 말이 아니랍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건 뭐야? 그리고 눈썹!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눈썹! 이 피로한 남자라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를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어때요? 좀 자연스럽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하냐? 아까 보여드렸던 아이라이너. 이게 핵심이에요. 사실 좀 되게 섹시해 보일 수 있는 포인트랄까? 아 맞다, 오늘, 오늘은 아이라이너 안 하기로 했다. 오늘은 아이라이너 없는 화장. 네, 이렇게 해서 제 모닝 메이크업, 꾸안꾸 메이크업이라고 하죠. 우리 제이슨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모닝 메이크업 해봤고요. 이제 제 morning routine 좀 알려드릴게요. 아침 일곱 시 반에 일어나서 늘 사이클 한 시간을 타고 어, 아침 스케줄을 돌아다녀요. 그리고 저는 이 장이 굉장히 안 좋아요. But 어, 우리 제이슨 팬분들이 보내주신 두유 한 잔과 유산균 한 알로 하루를 시작하는 편입니다. 가볼까요? Follow me.
이 정도면 됐나? 이렇게 두유 한 팩을 흔들어서 골고루 먹어줍니다. 우리 제이슨 팬분들이 늘 아침에 먹으라고 저 장 아픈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늘 보내주셔서 Thanks to my international fans. 이렇게 한 잔을 먹고 전 준비가 거의 다 됐습니다. And 오늘 이제 샵 가서 뭐 메이크업 거의 다 끝났지만 선생님한테 한번 일 차 수정도 받고 뭐 이러는 시간이 남았습니다.
제이슨, 우리 이제 가야 돼요.
아, 가야 돼요, 매니저. 어, let's go. 저 매니저님 오셔서 스케줄 가볼게요. 좀 이따 봐요, 우리 제둥이 제순이들. 어, 저는 이제 샵으로 가고 있습니다.
Yo, 제이슨, 오늘 컨디션 어때요?
예? 컨디션? 아, 뭐 not bad, not bad. 뭐 매번 똑같죠. 오늘 스케줄 어떻게 돼요?
sm 촬영 한 건 하고 이따 저녁에는 음중 하나 나갈 것 같아.
음중이 뭐예요? 아, 아 음악중심.
음악 방송.
아, 아 음악중심. 우리 제둥이 제순이 분도 제 스케줄 follow me. 오. Hey manager, 그 신문 없나요?
신문? 어, 미안해. 다음부터 꼭 준비할게.
Hey! 뉴욕 타임스로 늘 아침에 보면서 가잖아요, 스케줄. 다음엔 꼭 준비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무조건 준비하겠습니다.
샵 도착했습니다. 오, 잘 지내셨어요?
안녕.
아, 좋습니다. 저 오늘 sm 촬영 갑니다.
근데 오늘 얼굴, 얼굴 왜 그래? 오늘 얼굴 왜 그래?
예? 아이, 어, 쌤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야. 뭐 일주일밖에 안 된 것 같긴 한데.
예.
어. 제이슨! 얼굴 화장이 너무 늙어 있는 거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아, 아, 아니에요. 쌤 덕분이죠.
전문가 해도 될 것 같아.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Ayo, 메이크업 선생님이 대충 조금만 손 봐주셨고요. 화장 실력이 갈수록 늘고 있다고 칭찬 들었습니다. 막 엄청 달라진 건 없죠. 어쨌든 이제 촬영하러 가보겠습니다. 어, 촬영장에 도착했습니다. 또 제이슨의 선배님이 계시기 때문에 인사 박으러 가겠습니다. 어, 선배님!
뭐야?
선배님 인사 박습니다. sm 연습생 제이슨입니다.
뭐 이름 제이슨으로 바꾼 거야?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연습생. 언제 계약했지?
선배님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빨리 가? 뭐 어떤 가수가 되고 싶어?
저요?
응.
저 개그맨으로 계약했는데요.
나도인데. <laughs> 너 내 후배가 많네.
아, 아 선배님!
어, 확실한 수, 확실한 후배네.
아, 아, 개인기요?
어, 개인기 하나 해봐. 어, 개그맨이라면 개인기 하나 있어야지.
입으로 트럼펫 소리 낼 수 있습니다.
오, 해봐. 시. 오, 오. 잘하는데? 생각보다. 근데 그거 할 때 좀 사람들이 아는 노래를 해야지. Next Level을 해봐. 아, 그건 좀 별로다. Sorry Sorry.
선배님 적당히 하십시오.
<laughs> 아, 먼저 갈게.
아, 예.
<laughs> 어, 수고해.
들어가십시오, 선배님. 휴. 하, 이렇게 저 제이슨은 이제 촬영하고 어, 음악 중심도 하고 좀 많이 바쁠 것 같습니다. 여튼 우리 제순이 제둥이들 저 제이슨 행보 어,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See you later. 어, today sm 이제 끝났고요, 촬영. 이제 음악 그거죠?
음중 가야 됩니다.
아, <laughs> 예, 음중 이제 스케줄 하러 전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음중에 저같이 신인 분들 많고 선배도 많기 때문에 No camera Jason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는 여기서 어, vlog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또 우리 어, 제둥이 제순이 분들 thank you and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It's your boy Jason.